그 십 분 거리도 안 되는 우리 저 홈플러스 뭐 이 호점이라 하는데 이때까지 우리가 이마트인지 홈플러스인지 뭐하는데 결국 두 번째 신청 들어올 때 홈플러스 하는 거 알았는데 이거는 진짜 사실 경주의 자존심도 못 살려서 생존권과 그 이 상권이 다 지금 뺏기는 그런 결과가 되기 때문에.
약 삼백 평이 그 들어가 있다 하는데 알고 계십니까?
예, 예.
그거 어떻게 돼 있습니까? 시청 부지가 시 부지가 삼백, 삼백 평이 그 홈플러스 부지에 들어가 있는데 그 앞으로 그 뭐 양도할 정도는 뭐 판매할 계획이 있습니까?
예.
안 그러면
시부지, 시부지 매입할 계획은 없습니다. 예.
아니요, 계획은 팔, 그, 그 팔, 그 계획, 매각할 계획 없습니까?
계, 계, 어, 저, 매, 매, 매각, 매각할 계획 없습니다. 예.
약속할 수 있습니까?
예, 예. 그건 뭐, 시가 이런 상황에서 시가 매각하겠습니까?
아니, 그러니까 부시장께서 여 우리 있는 데서 삼백 평 시 있는 거, 시 부지 있는 거를, 시 부지 있는 거를 어떠한, 예.
예. 시가, 시부지를 매각, 매각하려고 하면은 시의회, 시의회 의결도 거쳐야 되고, 아, 그런, 그런, 예, 예, 그렇죠.
그러니까 부시장께서 이 자리에서 꼭 약속을 지켜줘야 됩니다. 그거는.
이제 중요 재산을 그 매각하기 위해서는 시장님 결심도 있어야 되고, 시의회 매각, 어, 그 매각, 중요 재산을 매각하겠다 하는 의결도 거쳐야 되는데, 그 매각하기, 매각되기가 곤란할 겁니다.
예, 예.
최선을 다, 예.
곤란할 겁니다 해서 안 되는 거고.
시, 시, 부시장이 정하는 건 아닙니다.
아니, 예를 들어 갖고 이 회에서 하게 되면 위에 이에 쳐들어가 두드려 가지고 못하도록 하기고, 만약에 찬성하면 오번.
아, 물론이죠. 예, 예.